데드 크로스 발생한 종목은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계속 추가 하락할 확률이 큽니다. 그러나 어떤 종목들은 눌림목 구간에 진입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 종목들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횡보 후 5일선에 양봉이 올라탈 때 상승 신호로 해석합니다. 차트 공부를 하시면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역배열 차트에 있는 주식은 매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최저점에 와 있다고 생각하여 매수하면 더 깊은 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편, 주가가 최적에 도달한 주식들은 조만간 기술적인 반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식은 매일매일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일 다음날 효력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이버 카페 오렌지 주식에 가입하시면 차트 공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쉽고 간편한 차트 분석 노하우 클래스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매일 매수 타점에 오는 종목과 매수하지 말아야 할 종목을 선별하여 운영하고자 합니다. 공부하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명 오렌지 주식의 VIP 게시판을 통해 실시합니다. 동영상 강의로 차트와 이동 평균선만으로 구성된 강의입니다. 복잡한 보조 지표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쉽고 단순하게 강의하여 초보자들도 빨리 터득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네이버 카페, 카페명, 검색, 오렌지 주식 입력, 문의 010-3775-5625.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